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제가 작년 12월 20일 오후 1시쯤 여의도 부근 한정식집에서 지인 3명과 함께 1인당 15,000원짜리 한정식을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갑자기 뉴스를 시작하며 미친놈 마냥 한정식 먹은 얘기를 꺼내냐 하는 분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저는 앞서 여러분께 제가 한정식을 먹었던 장소와 시간 그리고 가격과 누구와 함께 먹었나를 기억을 꺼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는 과거의 불변한 사실이고 저랑 식사를 같이 했던 지인 3명도 똑같은 기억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다만 그 음식이 맛이 있었냐 없었냐에 대한 기억은 저를 포함한 4명 모두 틀릴 것입니다. 그런데 훗날 그날 함께했던 지인 중 한 명의 와이프가 남편의 그날 행적이 의심스럽다며 저를 포함한 그날 있었던 사람들한테 전화해 그날 뭐 했냐고 물어본다면 그 지인을 제외한 나머지 3명의 입에서는 꺼리낌 없이 모두 똑같은 일치된 대답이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12월 20일 오후 1시쯤 여의도 부근 한정식집에서 1인당 15,000원짜리 한정식을 먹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실 자체가 없고 얘기를 지어내려면 뭔가 거짓말을 하는 과정에서 4명의 말이 다 틀리게 되고 지인의 와이프는 자기 남편이 그날 진짜 지인들과 한정식을 먹은 건지 딴짓을 한 것인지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진실은 일관되고 매우 간결하지만 거짓은 일관되지 않고 매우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됩니다. 바로 김영우 육군 참모총장이 청와대 정무행정관을 만났다라는 사건이 후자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말이 계속 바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뭔가 당황한 기색도 역력해 보입니다. 어제 이 건과 관련한 새로운 소식이 몇 개 더 나왔습니다. 일단 여러분 궁금해하고 계시는 정무행정관에 대한 신상이 일부 더 공개가 되었는데, 청와대 인사수석실 정모 전 행정관이 2017년 대선 당시 민주당 공명선거본부 법률지원팀에서 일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선일보와 인터뷰한 여권 관계자는 정 전 행정관이 청와대에 들어간 데는 그런 배경이 작용했을 것이라며 정 전 행정관은 작년 9월 군 인사 자료 분실로 청와대에 나온 뒤 주변에 국정원으로 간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청와대 안팎에서는 정 전 행정관이 당시 상부 지시로 육참총장을 만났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실제 여권에서는 정 전 행정관은 심부름꾼 연락병이었을 뿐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는 정 전 행정관 단독 행동이라고 했던 청와대 브리핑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 전 행정관은 이날 다니던 법률사무소에 사표를 낸 것으로 전해집니다. 해당 법률사무소 관계자는 정 전 행정관은 지난주부터 휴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고 있다라며 원래 몸이 안 좋아 퇴사하고 쉬려고 했는데 언론 보도가 나간 뒤 사무실로 문의가 이어지자 앞당겨 퇴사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참 의심스러운 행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법률사무소 관계자의 말처럼 언론 보도가 나간 뒤 사무실로 문의가 이어졌다면 언론사 기자들의 문의였을 건데, 이 정도로 기자들이 왕성하게 움직였다면 정모 행정관에 대한 신상, 그리고 정모 행정관이 2017년 대선 당시 민주당 공명선거본부 법률지원팀에 들어가게 된 배경, 더 나아가 젊은 나이에 짧은 이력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의 행정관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 밝혀져도 벌써 밝혀졌어야 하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이런 후속 보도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편 새로운 사실도 나왔습니다. 새로운 사실이라기보다 급조된 성격의 변명이라 해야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육군은 이날 정 전 행정관과 김용우 육군참모총장의 카페 만남에 대해 육군총장이 행정관을 국방부 인근으로 부른 것이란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는 청와대 신입 행정관이 장관급인 육군총장을 불러냈다는 사실에 비난 여론이 일자 종전에 했던 비공식 해명에서 입장을 일부 선회한 것입니다. 육군은 이날 입장 자료를 통해 육군총장은 취임 이후 2017년 9월 초에 청와대 군장성 인사 담당 측에서 실무적 어려움이 있어 조언을 받을 수 있겠냐는 문의와 부탁이 있었다라면서 마침 서울 일정이 있었던 총장이 주말에 시간을 내 해당 행정관을 국방부 인근 장소로 불러 잠깐 만난 바 있다고 했습니다. 최초 면담 신청은 정 전 행정관이 했지만 총장이 행정관을 국방부 인근으로 불러 그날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는 아무 쓸데없는 해명이고 중요한 것은 육군참모총장이 청와대 신입 행정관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먼저 불렀다, 내가 먼저 불렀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 있으면 누가 먼저 전화를 했는지, 몇 번 연락이 오갔는지 통화 기록부터 까고 얘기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를 두고 군 관계자는 결국 행정관이 먼저 만나자고 한 건데 일종의 말장난을 하고 있다며 청와대에서 그런 식으로 입장을 정리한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와 국방부는 민정수석실이 지난 7일 안보지원사령부에 카페 면담 조사 금지령을 내렸다는 보도에 대해 8일 오히려 철저한 조사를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7일 있었던 조사 금지 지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또 다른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문제에 담배 피다 잃어버렸다는 의문의 인사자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모 전 청와대 행정관이 국방부 근처의 한 술집에서 군 장성 인사자료를 분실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국회 국방위 소속 정의당 김종대 의원은 이날 라디오에 출연해 차에 가방을 두고 담배를 피우러 나간 새 가방이 없어졌다는 청와대의 발표는 제가 아는 사실관계와 다르다면서 정 전 행정관이 가방을 잃어버린 장소는 술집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군 안팎에서 제보를 받아 이 같은 주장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의원은 가방을 잃어버리는 것부터 문제가 시작된 것이고 여기서부터 공직기강 문란이라며 총장과 카페에서 차 한잔 마셨다는 것은 다른 무언가를 말하지 않는 하나의 대안 스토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방부 근처의 삼각지 어디에서 잃어버렸고 왜 잃어버렸을까? 그 이후의 조치는 어떻게 했는지가 우선 해결돼야 했던 문제라며 카페 면담은 그것대로 문제지만 이 부분을 살짝 건너뛰고 프레임을 옮겨갔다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어 적군이 쳐들어오는데 후퇴하면 제일 먼저 인사자료부터 소각하는데 군 정기 진급 인사를 앞둔 시기에 가장 민감한 장성 진급 관련 자료를 잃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한 노무현 정부 청와대 행정관 재직 경험을 회고하면서 육참총장을 집무실로 찾아가 만난 적이 있었고 다 상부 보고를 한 상태에서 메신저, 그러니까 전달자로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 전 행정관은 심부름꾼이며 인사자료의 배경에는 청와대 윗선이 있을 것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나 청와대는 김 의원의 주장에 대해 술집 분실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알립니다. 김종대 청행정관의 인사자료 분실 장소 카페 아닌 술집 기사는 삭제되었습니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경향신문을 통해 어제 저녁 8시경 입력되었습니다. 이 기사에서 경향신문은 이날 오후 늦게 김 의원 측에서 분실한 곳은 술집은 아니다, 제3의 장소로 확인되었다라고 알려왔고 CBS 인터뷰 전문에도 해당 발언이 삭제되었다라면서 김 의원의 해명을 듣기 위해 연락을 시도했으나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기사를 전문 삭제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종대 의원의 목소리는 매우 자신감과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신의 주장을 몇 시간 만에 번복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추측하건대 이 소식을 접하고 이런 사실이 민주당의 이중대 소리를 듣고 있는 정의당 소속 국회의원의 입에서 나왔다라는 것에 이해가 가지 않는 분들이 계셨을 줄로 압니다.
자, 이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사안의 중대성 때문에 정의당이 이 문제를 옹호하고 나섰다가 자칫 비난의 화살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김 의원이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언론에서 발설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가 파장이 커지니까 어떤 무언의 압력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는 이런 상식적이지 못한 상황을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쨌든 김 의원의 말을 통해서도 재차 확인되었다시피 정무행정관이 잃어버렸다는 군 인사 자료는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 재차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술집이던 차량 블랙박스건 담배를 폈다는 곳의 방범 CCTV건 그게 아니라면 정무행정관이 술집에서 같이 술을 마신 사람들이 누구인지 파악을 하던 뭔가 실제적 조사가 필요한 시점인데 왜 저렇게 말로만 떠들고 있고 기자들은 왜 밝혀내지 않는지 의문입니다. 국내 모 언론사 기자는 비어있던 사무실 책상에 덩그러니 놓여져 있다던 태블릿 PC를 발견하고 대통령마저 탄핵시켰는데 말입니다. 한편 한 군 관계자는 육사 출신 총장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육군을 끌어가려 했는데 안타깝다고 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이름이 오르내린 심 전 행정관과 여석주 전 실장 등이 송영무 전 장관의 핵심 측근이라는 점에서 이번 사건이 송영무 밀실 인사의 단면을 보여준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왔다라고 합니다. 또한 군 관계자는 당시 군 내부에서는 승진하려면 심 행정관에게 잘 보이라는 얘기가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육군이 총장 관련 사건으로 흔들리자 해공군에서도 우리 총장도 혹시 연루됐을까봐 걱정된다는 얘기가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한 가지 일어난 사건을 가지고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말이 자꾸 번복되고 새로운 사실들이 지속적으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는 계속 새롭게 제기되고 있는 언론 보도에 대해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로 일관하고 있고 사건의 주체인 정모 행정관은 직장을 그만두고 행방이 묘연합니다. 벌써 이번 사건과 관련한 보도 영상을 오늘로써 네 번째 만들고 있습니다. 뭔가 냄새가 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